Top eighty Boarding School in the States, 미국의 팔십 위권 보딩스쿨 소개하는 영상 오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통해서 이제 소개시켜드릴 학교는요, 맥캘리 스쿨이라고 합니다. 맥캘리 스쿨은요, 아, 기독교 크리스찬계의 어, 남자 사립학교로서 천구백오 년도에 어, 테네시주의 채타누가라는, 채타누가라는 지역의 작은 소도시에 어, 설립을 하였습니다. 총 규모는 사실 이제 육 학년부터 받는 학교인데 이제 보딩은 구 학년부터 받습니다. 그래서 구 학년에서 십이 학년 어, 학생 수 집계로 약 한 육백칠십 명이 넘는 학교 규모로 되어 있고요. 국제 학생 수가 정말 현저히 낮습니다. 어, 아무래도 위치적인 부분 때문에 이제 타 학교에 비해서 그럴 수도 있는데 어, 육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고요. 어, 교사 대 학생 비율이 약 일 점 칠 퍼센트, 그리고 보딩률이 한 삼십팔 퍼센트 정도 되는 어, 학교입니다. 어, 테네시 주에 이제 있는데 테네시 주에서는 사실 그 테네시 주를 대표하는 기숙 남자 기숙 학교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어, 이름이 잘 알려져 있는 주에서.
베, 베일러가 싫어할 수도 있어요.
아, 그래요? 아, 그럼 혼- 혼나네? <laughs> 네네.
베일러 스쿨하고 이제 이 학교가 이제 백 년간 지금 라이벌 구도를 가져가고 있는데요.
네, 두 개에서. 네. 네.
이제 베일러 스쿨은 이제 남녀공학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 학교 남자니까 이제 뭐 사실 그 대학교 진학 같은 경우에는 뭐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은 비교가 사실은 좀 안 되죠.
네네. 이 학교는 남자.
하지만은 이제 이게 뭐 또 어느 순간에 또 바뀔 수도 있는 부분이라서 이제 학교의 어떤 전통적인 부분 보게 되면은 두 학교가 이제 저는 사실 비슷하다라고 이제 볼 수도 있는데, 이제 대학교 진학은 맥켈리가 훨 낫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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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무래도 이제 국제, 국제 학생 비율이 이제 낮다 보니까, 어, 만약에 이제 우리 학생들이 이 학교에 간다고 하면, 어, 처음에 적응하는 데에 문제가 있지 않을까요? 라고 하는데, 오히려 좀 약간 어, 활발한 또 남자 학교, 싱글 젠더 학교이기 때문에 또 남자들끼리에 대해 운동을 하고 어, 친해지면서 하다 보면은 영어에 노출이 더 잘 되고, 제가 봤을 때는 영어가 향상되는 그 속도가 어, 일반 유학생이나 한국생이 많은 학교보다는 확연히 빠를 것 같은 좋은 환경의 학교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학교가 이제 테네시에 있는데, 이제 테네시라는 동네는 사실 뭐 저도 가봤지만은 그 날씨가 거의 한국형이에요. 그래서 날씨는 이제 굉장히 온화하고 좋고, 그리고 이제 또 할 게 없죠. 어, 주변에 아무리 둘러봐도 할 거 없고, 그리고 이제 또 이제 그 학생들이 굉장히 착해요. 그래서 이제 뭐 동부에 있는 학생들보다는 약간 좀 순박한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근데 그 뭐 제가 예전에 이제 목동에 사는 학생을 이쪽으로 이제 보냈었는데, 어머님이 이제 그 좀 뭐랄까요, 좀 타이트한, 좀 더 더 타이트한 학습을 이제 좀 어, 원하실 정도로 학교는 사실 그 약간 어 그렇게 뭐 동부에 있는 학교들처럼 그렇게 타이트함은 그렇게 갖춰져 있진 않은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좀 이따 이제 커리큘럼을 이제 말씀해 주겠지만은 커리큘럼 면으로 보게 되면은 굉장히 무섭습니다.
네.
<laughs>
그 이제 무섭다는 표현 자체가 이제 이런 겁니다. 어, 커리큘럼 자체가요, 되게 어, deep하다 그럴까요? 그래서 되게 체계, 체계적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순차적으로 되어 있고, 되게 단계별로 이렇게 발전할 수 있는 어, 형태로 커리큘럼이 짜여져 있습니다. 어, 일단 Christian school이기 때문에 이제 바이블이라는 과목을 해야 되는데, 기존의 어, 이제 Christian school이나 이제 종교 학교 같은 경우는 이제 chapel이나 이런 뭐 예배를 드리는 거나 이런 종교 수업 자체가 사실은 그냥 말 그대로 그 종교에 관련된 수업만 했었는데, 이 맥켈리의 이제 바이블의 이제 course description을 제가 봤어요. 봤더니 어, 고대 역사부터 시작을 해서 Christianity가 처음에 어떻게 나왔으며 하면서 어, 크리스찬 입장에 대한 그런 성경적인 것보다는 이제 전반적인 그런 어, 종교가 어떻게 발생 태어났고 이제 어떻게 Christianity 아, Christianity가 이렇게 흘러왔는지에 대한 뭐 어, 몰락이라고 영어를 쓸 뻔했네요. 네, 어, 약간 더 음, 역사학 같다라는 그런 느낌의 Bible study였기 때문에 어, 그 부분이 조금 독특했고요. 그리고 이제 좀 과목별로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제 뭐 computer science 같은 경우도 되게 체계적입니다. 그래서 시작을 이제 소위 말해서 base to advanced라 그래서 기초부터 되게 advance 고급 레벨까지 이렇게 착착착 학년별로 배울 수 있게끔 커리큘럼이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드리자면 어, Introduction to Computer Science, 이게 이제 베이스 과정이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학년을 넘어가면 뭐 Intermediate Computer Science, 이게 결국은 에이피 Computer Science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그 중간중간에 이제 robotics라든가 이제 이런 부분을 배우고 싶다 그러면 robotics가 결국은 어, 모바일 아, application development까지 갈 수 있게끔 이렇게 체계적으로 발전할 수 있는 다음 단계로 이렇게 연계성이 있는 커리큘럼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이제 모든 과목들이 약간 그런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또 이제 놀라웠던 것 중에 하나가 어, 수학이었습니다. 어, 수학이 이제 뭐 모든 학교들이 갖고 있는 뭐 algebra라든가 geometry라든가 이제 각 학년 고등학교 레벨의 수학도 있지만 어, 에이피 Calculus 비씨 다음 레벨, 즉 완전 college 레벨의 이제
에이피 Calculus 뭐 비씨도 이제 college 레벨인데 이제 보통 학교들은 이제 거기까지 있거나 뭐 그 기껏 해봤자 뭐 에이피 Calculus 뭐 Statistic, 예, 그런 통계학 뭐 이런 정도 이렇게 들어가죠.
그렇죠. 네네. 네. 네, statistics. 네, 통계학. 네. 네네.
예, 근데 이제 이 학교는 그 이상의 과정이 있죠.
그렇죠.
예.
뭐 대표적인 게 뭐 linear algebra라든가 아니면 뭐 abstract algebra라든가 이런 부분도 있고, 아니면 이제 multivariable calculus라 그래서 어, 제가 죄송하지만 이제 한국말로 표현하기가 조금 어, 어색해서 뭐 하는데.
어차피 자막으로 쫙 나올 거예요.
그렇죠? 네. 자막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니면 뭐 differential equation이라든가 이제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어, BC 다음 레벨 쪽으로 어, 어찌 보면 정말 이제 한국말 대수학 뭐 이런 것들에 관련된 과목까지도 고등학교 레벨에서 수학을 잘하는 애들이 정말 무한하게 어, 칼리지를 가기 전에도 정말 고급적인 수학을 할 수 있다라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수학 과목만 보게 되면은 그 top 이십 학교들이랑 비교를 하더라도 뭐 전혀 상관없는, 예, 전혀 부족함이 없는 학교고, 특히 이제 컴퓨터 사이언스하고 이 수학 과정 이렇게 같이 이렇게 놓고 봤을 때 또 과학 프로그램 이렇게 같이 놓고 보면은 만약에 엔지니어링이라던가 또는 뭐 컴퓨터 사이언스 뭐 이런 쪽으로 이제 어 진학을 목표로 하는 학생이다라고 하게 되면은 뭐 정말 뭐 top 이십에 있는 학교랑 뭐, 뭐 비슷한 정도의 커리큘럼을 보유하고 있는 게 이 맥컬리다 라고 봅니다.
음. 견줘도 네네 부족하지 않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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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제 문과 과정 같은 경우도 이제 history를 보면은 기본적으로 시작하는 world history부터 유에스 history로 넘어가고 그 다음에 그 안에서 이제 그 다음 단계인 정말 deep하게 고전적인 history까지 넘어갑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뭐 Rome history, 그래서 뭐 로마 시대의 그런 history라든가 뭐 ancient 뭐 Middle East, 그래서 뭐 이집트라든가 이런 정말 고대 역사까지도 깊게 들어갈 수 있는, 그리고 이게 이제 English literature식으로 또 이렇게 빠져나와서 또 이제 배울 수 있는 그런 커리큘럼으로 되어 있어서 사실 이제 일반적인 보딩 스쿨보다는 사실 커리큘럼 자체가 좀 체계적이고 deep하게 깊게 배울 수 있는 어, 그런 옵션이 있다라는 자체가 아주 특이사항이었습니다. 어, 대학교 진학률 같은 경우는 어, 이렇게 보면은 아, 한 백칠십육 명이 졸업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게 가장 최근 이천십구 년 졸업한 학생들의 통계인데 어, 아이비리그 진학이 삼 점 사 퍼센트. 그래서 이제 되게 어찌 보면 이렇게 높지 않은 숫자 같은데요. 아이비리그 진학률이 어, 다소 좀 낮아 보이, 보이긴 하는데 어, 진학한 아이비리그가 이제 힙스급 학교들을 좀 많이 갔습니다. 그래서 어, 예일대학교 세 명, 그리고 프린스턴 두 명, 코넬 한 명, 이렇게 해서 총 여섯 명이 어, 진학을 했습니다. 어, 네.
예일대학교 세 명 간 것은 정말 제가 최근에 그 보딩스쿨 이렇게 좀 보면서 진학된 현황을 보면서 예일대학교 세 명을 보낸 학교가 어 그러니까 뭐 top 텐 빼고, 아 top 텐이더라도 많이 뭐 예, 엑서터나 뭐 앤도버 이런 학교 빼놓고 예일 세 명 간 학교 사실 많이 없거든요.
네. 드물다. 음, 네. 네, 예일을 세 명 가기가 사실은 그렇죠.
그래서 이 학교 정말 그, 어, 예일 보내는 거 정말 대단하다. 근데 이게 올해 거만 저희가 봐서 <laughs> 이 작년에도 그랬는지 모르겠는데요.
네. <laughs> 아, 오래됐 그렇죠. 네네.
이제 실제 학교가 그 스포츠를 굉장히 잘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쩌면은 저 학생들이 운동 특기로 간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조금은 들기도 해요.
운동, 운동으로.
어찌됐거나 이제 테네시주에서 저렇게 그 아이비리그를 간다라고 하는 것은 정말 대단한 일이고, 또 이제 학교의 커리큘럼이 그걸 이제 어, 증명하고 있다.
네.
어, 굉장히 탄탄한 커리큘럼을 가지고 있다라는 걸 이제 제가 알게 되었고, 또 이제 이 학교는 이제 지금 현재 이제 중국인이 한 삼십 명 정도 있다고 하고요.
네.
그리고 이제 어, 우리한테는 이제 그, 어, 책이 하나 있는데, 이제 뭐 게임 중독 문제아이 뭐 미국 유학 정복기라는 책이 있어요. 예, 그 책의 이제 주인공인 오세호 씨가 이제 이 학교를 이제 다녀서 이제 결국에 이제 와슈로 간 그, 어, 내용이 이제 이 책에 이제 소개가 됩니다. 그래서 어, 정말 뭐 명문 학교로 가서 학생이 잘 성공한 케이스다라고 이제 저는 생각합니다.
네네. 그래서 이제 남자 학교를 원하고 스포츠를 원하고 그리고 활동적인 아이인데, 어, 그래서, 어, 만약에 또 이제 기독교 학교를 찾는다.
기독교 학교. 네.
네, 이제 그런 부분을 만약에 찾으시는 분들은, 어, 맥캘리 학교를 한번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예, 저희는 다음 시간에, 어, 더 좋은 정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